안녕하세요. 차교수와 Mathematics for Physics 멤버십 코스로 19번째 시간입니다. 행렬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는데 행렬 세 번째로 오늘은 허미션 행렬의 성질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허미션 행렬처럼 이런 행렬을 정의할 때 우리가 무엇이 필요했습니까? Transpose와 adjoint죠. 이렇게 행렬이 있다고 하면 이 행렬을 이렇게 꺾쇠에다가 쭉 숫자를 나열하기도 하고 이것을 어떻게 표시하냐면 small mij 이렇게 표시하죠. 여기서 i번째 행, j번째 열의 요소가 mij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transpose는 어떻게 정의됐습니까? Transpose는 위에다가 T자를 썼습니다. 이때 행과 열을 바꾼 것입니다. 그래서 요소로 표시하자면 transpose의 행렬 요소는 원래의 행렬이 mij라면 mji가 되겠어요. I번째 행에 있던 것을 i번째 열로 바꾸고 j번째 열에 있던 것을 j번째 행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이렇게 행과 열을 바꾸는 것을 transpose 행렬이라고 한다면 adjoint는 어떻게 씁니까? Transpose를 한 다음에 complex conjugate를 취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adjoint 표시는 대괄호로 한다고 했습니다. 대괄호로 하고 행과 열을 바꿔서 각 요소들을 complex conjugate로 바꿔 놓으면 그것을 adjoint 행렬이다 또는 adjoint 된 행렬이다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 허미션 행렬과 유니타리 행렬을 정의했는데 허미션 행렬은 어떻게 정의했습니까? 허미션 행렬은 adjoint 행렬이 원래 행렬과 같은 행렬, 이것을 허미션 행렬이라고 했죠. 그러면 행렬 요소들이 어떻게 생겨야 되겠습니까? Adjoint를 취한 것이 원래 것과 같아야 되겠죠. 그러면 대각선 요소에 서로 대칭이 되는 곳에 무엇이 있으면 되냐면 complex conjugate이 이렇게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돼 있으면 이게 바로 허미션 행렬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 이것을 행렬 요소로 표시하면 HJI의 star가 HIJ와 같은 경우 이것을 허미션 행렬이라고 한다고 했죠. 우리 지난 시간에 허미션 행렬 정의하면서 무엇도 같이 정의했습니까? 대칭 행렬도 같이 정의했습니다. 만약에 행렬 요소들이 전부 실수라면 허미션 행렬이 바로 대칭 행렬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복소수일 때 대칭 행렬이라면 그것은 허미션 행렬이 아니죠. 그래서 대칭 행렬 요소들이 실수만일 때 대칭 행렬이 갖는 성질과 그 다음에 복소수까지 허용이 되었을 때 허미션 행렬이 갖는 성질, 이 두 개는 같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되겠고, 유니타리 행렬은 어떻게 정의했습니까? 유니타리 행렬은 어떻게 정의했냐면, adjoint 행렬이 바로 inverse가 되는 거였죠. 그렇게 되면 inverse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둘을 곱한 게 identity가 됐습니다. 그래서 adjoint 한 것을 곱하면 identity가 된다. Adjoint는 어떻게 한 거였습니까? 행과 열을 바꿔서 그 complex conjugate만 붙이면 되는데 그렇게 한 게 바로 역행렬이 된 경우죠. 그래서 그것의 행렬 요소는 그 단위 행렬이 되면은 델타 I 행렬 요소가 델타 IJ니까 내 adjoint를 하면은 J와 M을 I와 M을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바꿔 쓴 다음에 스타 붙인 다음에 같은 M만 전부 더해주면 그러면 이게 두 개를 곱한 것의 요소가 되겠죠. 그래서 adjoint만 취해주면 역행렬이 되는 행렬이 바로 유니타리 행렬이다. 만약에 행렬 요소가 전부 실수면 이게 바로 무슨 행렬이었어요? 직교 행렬이었죠. 그래서 transpose만 시켜주면 바로 역행렬이 되는 거, 이것이 바로 직교 행렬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허미션 행렬의 성질을 알기 위해서 우리 이런 transpose하고 adjoint 하는 몇 개 곱을 갖다가 하는 것들을 좀 배워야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곱의 transpose는 어떻게 되는지 우리 지난번에 사실은 한 것이나 마찬가지인데 여기에 열벡터가 이렇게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 열벡터를 행벡터로 고치면 transpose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네, 열벡터를 행벡터로 바꾸는 거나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만들었을 때 이것을 무엇과 곱하냐면 어떤 행렬에다가 열벡터를 곱하겠어요. 행렬에다 열벡터를 곱하면 열벡터가 되죠. 그래서 이 사각행렬에다가 열벡터를 곱하면 열벡터가 되는데, 자, 이걸 이렇게 계산했는데 이번에는 이것을 갖다가 transpose를 시키겠습니다. 이 열벡터를 transpose를 시키면 어떻게 됩니까? 행벡터가 되죠. 자, 이렇게 행벡터가 되는 걸 알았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어떤 걸 보냐면, 자, 이걸 먼저 보겠습니다. 여기에, 열벡터를 transpose 시킨 행벡터에다가 행렬에 transpose 시킨 거. 위에서 이 A라는 행렬을 갖다 transpose를 시켜놨죠. 그 두 개를 곱하면 어떻게 되냐. 이 두 개를 곱한 거를 아까 AB에 transpose 시킨 거하고 비교했더니 어떻습니까? 두 개가 똑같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더한 순서만 바뀌는 거지 그 내용은 똑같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여기에 두 개를 transpose 시키는데 행렬에다가 열벡터를 transpose 시킨 것은 그것은 그 열벡터를 transpose 시키는, 다시 말하면 행벡터에다가 행렬을 transpose 시킨 것을 곱한 것과 같다고 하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두 개의 곱을 transpose 시키면 순서를 바꿔서 transpose 시켜야 줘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되겠어요. 이거를 좀 더 광범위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 아까 맨 처음에 한 거 AB 행렬에다가 열벡터를 곱한 것에 transpose를 시킨 것은 열벡터의 transpose에 행렬의 transpose를 취한 것과 같다. 이게 무엇에도 성립하냐면 adjoint에도 똑같이 성립합니다. Transpose 기호를 그냥 adjoint 기호로만 바꾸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 다른 경우에도 이렇게 성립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두 행렬의 곱에 transpose를 시키면 순서를 바꿔서 transpose를 시킨 것을 곱한 것과 같다. Adjoint도 마찬가지로 두 행렬의 곱에 adjoint를 시키면 순서를 바꿔서 adjoint를 해서 곱한 것과 같다라고 하는 걸 우리 그냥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경우는 뭡니까? 이 A는 열벡터인데 열벡터의 transpose는 행벡터죠. 행벡터와 열벡터를 곱하면 뭐가 돼요? 그냥 숫자 하나가 되죠. 숫자 하나의 transpose를 시키면 바뀔 게 없죠. 그래서 숫자 하나를 transpose 시킨 거나 transpose 시키지 않은 거나 같은데 transpose 시킨 거하고 비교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밑에 있는 것 같죠. 그래서 transpose의 경우에는 이 관계가 별로 큰 의미가 없는데 이게 adjoint 한 들어가면 상당히 달라집니다. 여기 A dagger하고 B도 이것도 숫자입니다. 이건 복소수가 되겠어요. 근데 복소수의 adjoint를 취하면 그건 무엇이나 같습니까? Complex conjugate나 같죠. 그래서 A dagger B의 dagger를 시킨 것은 그것의 complex conjugate과 같은데 그 숫자는 같은데 그게 무엇과도 같아요? B dagger A와 또 같다. A dagger B를 전체를 dagger시킨 걸 순서 바꿔서 하면 이렇게 됐죠. 이거 같다. 이런 것들이 나중에 유용하게 이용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개의 행렬을 곱한 거를 transpose 시키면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순서를 바꿔서 transpose 시키고 adjoint 시킨 것도 이렇게 순서를 바꿔서 adjoint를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앞으로 우리가 증명할 때 이런 성질을 transpose 시키거나 adjoint 시키는 걸 이용할 텐데, 우리 먼저 허미션 행렬의 성질 몇 가지를 보겠습니다. 성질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허미션 행렬의 대각선 요소는 실수다. 아까 허미션 행렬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됐어요? 서로 대칭의 대각선 요소에 대칭되는 위치에 있는 것들이 서로 복소수 관계해야 되겠죠. 그것을 행렬 요소로 쓴다면 무엇이냐면 HJI star는 HIJ다 이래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대각선 요소는 어떤 것입니까? I와 J가 같은 경우죠. 그래서 이 식을 똑같이 I와 J를 같은 것으로 쓰면 어떻게 돼요? HII star는 HII. 그래서 HII는 똑같은 것인데 그것의 complex conjugate과 원래 것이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밖에 없습니까? 실수밖에 없죠. 사실상 허미션 행렬의 대각선 요소를 보면 전부 다 실수만 써 있어야지 됩니다. 자, 이것이 실수여야 된다. 이게 허미션 행렬의 첫 번째 성질이라고 한다면 두 번째 성질은 허미션 행렬 두 개를 더해서 또 다른 행렬을 만들면 그 행렬도 허미션 행렬일까 아닐까 궁금하지요. 근데 그 행렬도 허미션 행렬이다 라고 하는 걸 쉽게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가 허미션 행렬이고 A가 허미션 행렬이고 라고 하는 건 A 대가는 A고 이렇게 쓰면 되죠. 그래서 A 대가는 A고 B 대가는 B인데 C가 A 더하기 B라고 한다면 C 대가가 C와 같은지 보면 되겠죠. 그래서 C 대가를 취하겠습니다.
그 C dagger를 취하면 A dagger 더하기 B dagger 이렇게 되죠. 근데 A dagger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A라고 그랬죠. B dagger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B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A 더하기 B가 됐고 A 더하기 B가 바로 뭡니까? C죠. 다시 말하면 C dagger는 C라고 했으니까 이 C도 허미션 행렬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허미션 행렬을 더하면 그냥 허미션이다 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성질로는 역행렬이 존재하는 허미션 행렬의 경우에는 그 역행렬도 역시 허미션 행렬이다. 허미션 행렬의 역행렬을 구했더니 우리 나중에 보겠지만 역행렬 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풀 때 역행렬을 구하면 우리 문제 다 푼 거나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 역행렬을 구할 때 이 역행렬도 허미션 행렬이다. 허미션 행렬의 역행렬 또한 허미션 행렬이다 라고 하는 성질은 굉장히 중요한 성질이 되겠습니다. 이걸 우리 어떻게 정의하면 되겠습니까? 어떤 행렬이 있는데 그것에 역행렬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은 A라고 하는 허미션 행렬이 있을 때 거기에 A-1이 존재해서 두 개 곱하면 identity인 그런 A- 행렬이 존재한다라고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identity 행렬은 어떻게 씁니까? Identity 행렬은 대각선 요소가 그냥 1인 거죠. 이것은 대가를 취해도 같죠. 그래서 identity 행렬도 역시 허미션 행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identity 행렬의 adjoint를 취했어요. 그러면 우리 어떻게 구해야지 되겠습니까? Adjoint 취했더니 이걸 갖다가 풀면 A dagger A-1의 dagger 이렇게 되죠. 우리 순서를 바꿔서 dagger를 취한다 그랬죠. 자, 그러면 우리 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identity인데 identity 행렬에서 두 개를 비교를 할 수가 있겠어요? 이걸 또 뭐라고도 쓸 수가 있냐면 A는 허미션 행렬이니까 A dagger를 A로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뭘로 비교하냐면 여기에 identity는 AA inverse, 또 하나는 identity는 A, A inverse의 dagger 두 개가 나왔죠. 다시 말하면 요 두 개를 비교하면 요 두 개가 A에다가 같이 곱해서 identity가 됐으니까 같아야 되겠죠. 다시 말하면 A의 inverse와 A의 inverse의 adjoint는 같다라고 하는 걸 증명했습니다. 그게 바로 무슨 얘기입니까? A의 inverse도 허미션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번째 성질은 무엇일까? 두 허미션 행렬의 곱은, 그러면 허미션 행렬이 있으면 아까 합은 허미션 행렬이었죠. 곱은 허미션 행렬이겠습니까? 아니겠습니까? 일반적으로 허미션 행렬은 아닙니다. 단 교환 가능이면 허미션 행렬이다. 일반적으로 행렬의 경우에는 A, B, 두 행렬 A, B를 곱한 것과 B, A를 곱한 게 같지 않습니다. 같을 때 이것을 교환 가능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두 행렬이 교환 가능이면, 두 허미션 행렬이 교환 가능이면 두 행렬의 곱도 허미션 행렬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두 허미션 행렬이 교환 가능이면을 식으로 쓰면 A 대가는 A이고 B 대가는 B이고 AB는 BA이면 그럼 어때요? C를 AB라고 놓겠습니다. 그리고 C 대가를 취해 보겠어요. C 대가를 취할 때 C 대가는 AB의 대가죠. 근데 AB가 교환 가능이면 뭐라고 쓸 수가 있습니까? BA라고 쓸 수가 있죠. 그래서 BA의 대가를 취하면 A 대가 B 대가 이렇게 되죠. 그럼 이게 뭡니까? A와 B가 다 허미션 행렬이니까 AB와 같겠죠. 근데 AB가 바로 뭡니까? C죠. 그래서 우리 뭘 증명했습니까? C 대가와 C가 같다고 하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래서 두 허미션 행렬의 곱은 항상 허미션은 아니고 두 허미션 행렬이 교환 가능일 때만 허미션이다라고 하는 중요한 성질을 알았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는 A와 B가 허미션 행렬이면 ABA도 역시 허미션 행렬이다. ABA는 이게 AB가 서로 교환 가능인지 아닌지 관계없이 허미션 행렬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건 증명이 바로 간단합니다. 자, 여기서 C를 ABA라고 한다면 그럼 어떻게 됩니까? C 대가는 ABA의 대가인데 이걸 풀면 어떻게 돼요? A 대가 B 대가 A 대가 이렇게 되죠. ABA니까 이건 ABA죠. 그래서 C와 C 대가가 같다라고 하는 걸 바로 보일 수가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 성질, 이것도 재미있는 성질인데 허미션 행렬의 행렬식 determinant는 실수이다. 여러분, determinant 구하는 거 알죠? 근데 어떤 행렬의 determinant는 그 행렬의 transpose를 시킨 것의 determinant와 같습니다. 행과 열만 바꾸면 determinant를 구할 때는 각각의 행에서부터 하나씩을 골라서 다 곱한 걸 전부 다 부호를 붙여서 더한 것입니다. 그래서 행과 열을 바꾸더라도 행렬식 값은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건 기본으로 안다고 치고 허미션 행렬의 행렬식은 실수다라고 하는 걸 증명하겠습니다. 자, 허미션 행렬이라고 했으니까 A 대가는 A다라고 놓은 것이죠. 그러면 A 대가의 행렬식 determinant는 이제 두 개가 같으니까 A의 determinant하고 같죠. 그 다음에 우리 또 뭘 증명할 수가 있습니까? A 대가의 determinant는 A transpose, 원래 대가라고 하는 건 transpose의 complex conjugate이죠. 그러니까 A transpose 하는 것은 행렬식의 complex conjugate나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A transpose의 행렬식이나 A의 행렬식이 같다 그랬죠. 그래서 A 행렬식의 complex conjugate과 같다. 그래서 우리 이제 증명을 하게 됐습니다. A 대가는 A의 행렬, A 대가의 행렬식은 A의 행렬식과 같고 A 대가의 행렬식은 A 행렬식의 complex conjugate과 같다라고 하는 얘기는 무엇입니까? 요 두 개가 서로 complex conjugation 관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체와 자체의 complex conjugate이 같다고 하면 이건 바로 뭡니까? 실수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반적인 6가지의 허미션 행렬의 성질을 공부했는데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두 가지, 일곱 번째 성질과 여덟 번째 성질을 소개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성질은 바로 뭐냐면 한 번 더 강조합니다. 무엇을 허미션 행렬이라고 그랬어요? 어떤 행렬이 있으면 그것의 adjoint가 원래와 같은 행렬이라고 그랬죠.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고유값 방정식을 배웠죠. 그래서 어떤 행렬의 고유벡터와 고유값을 우리가 알았죠. 그랬을 때 허미션 행렬의 일곱 번째 성질은 뭐냐면 허미션 행렬의 고유값은 반드시 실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허미션 행렬의 고유값이 실수다라고 하는 것은 H dagger가 H라고 했을 때 여기에 이렇게 쓰면, 자, 이게 바로 무엇입니까? A가 H의 고유벡터고 람다는 그 A에 대응하는 고유값이다, 이 얘기죠. 그랬을 때 이걸 어떻게 하냐면 왼쪽에다가 A dagger를 곱하겠습니다. 요 고유벡터 A의 adjoint를 곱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양변의 adjoint를 취합니다. 양변의 adjoint를 취하면 어떻게 됩니까? 순서를 바꾸고 adjoint를 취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 이때 우리 무엇을 이용했냐면 H는 허미션이다. 여기에 H adjoint가 와야 되는데 H는 허미션이다 라고 하는 걸 이용했습니다. 그냥 H라고 썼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1식과 2식을 봤더니 좌변이 같죠. 그래서 1식에서 2식을 빼면 0은 람다 마이너스 람다 스타, 그 다음에 A dagger A 그랬는데 A dagger A라고 하는 것은 A라는 벡터의 크기의 제곱이 됩니다. 이게 0이면 그러면 그 벡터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건 반드시 0이 아니어야지 됩니다. 그럼 우리 뭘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까? 람다는 고유값은 고유값의 complex conjugate과 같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고유값이 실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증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허미션 행렬의 여덟 번째 성질은 뭐냐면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서로 다른 고유값에 대응하는 고유벡터는 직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건 우리 이제 고유값 방정식을 두 개를 쓰겠습니다. 람다 1과 람다 2가 다릅니다. 그리고 우리 람다 1과 람다 2는 우리가 실수라는 거 알았죠? 그래서 람다 1에 대응하는 고유 벡터는 A1이고 람다 2에 대응하는 고유 벡터는 A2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 식을 두 개를 썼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일식의 adjoint를 취하겠어요. 그리고 A2를 곱합니다. 그럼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adjoint를 구한 다음에 이렇게 이제 곱했어요. 그런데 우리 무엇을 이용하냐면 H는 허미시안이라는 거. 그 다음에 람다는 실수라는 걸 이용했습니다. 원래 여기는 H dagger와 람다 1 스타를 써야 되는데 실수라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썼어요. 그리고 이제 이 식에다가 왼쪽에서 A1 dagger를 곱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A1 dagger H, A2는 이렇게 되죠. 4식이 되죠. 봤더니 어떻습니까? 3식과 4식도 좌변이 같죠. 그러면 우리 빼면 되겠습니다. 뺐더니 0은 어떻게 됐어요? 람다 1 빼기 람다 2하고 A1 dagger A2 이렇게 됐죠. 근데 람다 1과 람다 2는 서로 다른 고유값이었죠. 그래서 이게 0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 결과적으로 뭐가 됐습니까? A1 dagger는 A2다라는 0이다라고 하는 결과를 얻었는데 두 개의 요소가 복소수인 두 개의 열벡터가 있으면 그것의 대가와 자체가 스칼라 곱한 거, 두 개를 곱한 거, 그게 이제 숫자죠. 그게 0과 같으면 두 벡터가 서로 수직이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게 바로 수직의 정의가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8가지 허미션 행렬이 가지고 있는 8가지 성질을 다 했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어떤 3x3 행렬의 고유값과 고유벡터를 구한 적이 있죠. 그랬을 때는 행렬 요소들이 전부 실수인 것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실수인 행렬이었는데 어떤 행렬이었냐면 대칭 행렬이었어요. 대칭 행렬도 사실은 허미션 행렬에 속한다 그랬죠. 이번엔 실제로 허미션 행렬을 하나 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요소가 복소수도 요소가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허미션 행렬이 하기 위해서는 대각선 요소에 대칭이 있는 곳에 바로 무엇이 와야 됩니까? Complex conjugate이 와야 되죠. 그래서 1, 2에 i가 있다면 2, 1에는 마이너스 i가 있어야 되죠. 자, 이렇게 있을 때 이것의 고유값과 고유벡터를 한번 구해보겠어요. 자, 그러면 고유값 구할 때는 우리 어떻게 했어요? A 마이너스 람다 i는 0을 이용했죠. 그래서 행렬식을 구했더니 여기다 다 곱하면 뭐가 되냐면, 우리 지난번에 한 것과 똑같은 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람다를 이렇게 인수분해할 수가 있고 고유값 3개가 똑같은 고유값이 3개가 나와요. 그래서 2와 1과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 그러면 고유벡터를 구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여기다가 원래 맨 처음에 고유값 방정식에다 고유값을 대입한 다음에 우리 원식에다 대입해서 구했죠. 그래서 이게 고유값 문제인데 여기서 x, y, z를 구하는데 차례차례 람다 3개 있는 걸 하나씩 하나씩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람다 1은 2를 맨 먼저 대입하고서 풀어서 쓰면 식이 3개가 나왔죠. 그래서 이 식 3개 나온 것을 첫 번째 식을 간단히 하면 어떻게 됩니까? IY는 X가 됐고 두 번째 식을, 세 번째 식을 더 먼저 간단하게 하겠어요. 그러면 IY는 Z가 됐죠. 그래서 IY는 X와 IY는 Z를 두 번째 식에다 대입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좌변과 우변이 같다라고 하는 걸 우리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세 번째 식은 사실은 있으나마나 한 것인데 우리가 구할 것이 세 개인데 여기서 서로 독립인 식은 두 개인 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는 아무렇게나 정해도 된다라고 하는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 여기서 무엇을 아무렇게나 정하냐면 y를 아무렇게나 정하겠어요. Y를 1이라고 정합니다. Y를 1이라고 정하면 x는 뭐가 돼요? I가 되죠. z는 뭐가 돼요? 또 i가 되죠. 이게 바로 고유 벡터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 고유 벡터는 아직 규격화가 되지 않았죠. 그래서 크기를 1로 하기 위해서 크기의 제곱근의 1로 나누면 되겠어요. 그래서 i와 1과 i를 제곱해서 다 더하면 3이 됩니다. 그러면 루트 3분의 1로 한 것이 바로 규격화된 고유 벡터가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고유벡터 해보겠습니다. 1을 대입하면 여기도 똑같은 식으로 이렇게 식 3개가 나오니까 여기서 x, y, z를 구해가지고 우리 할 것 같으면 우리 고유벡터 이제 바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식은 두 번째에서 구한 거와 마찬가지가 되고 그걸 가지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1, 0, 마이너스 1. 여기서는 y는 0 값이 딱 나와버렸어요. 그러면 x와 z 중 하나 아무거나 쓰면 됩니다. 그래서 x를 1이라고 쓰면 z는 마이너스 1이라고 되지요. 그리고 이것도 규격화를 시키면 루트 2분의 1 하고서 1, 0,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걸 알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고유값을 또 구하겠습니다. 그러면 식 3개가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온 것을 갖다가 첫 번째 식을 간단하게 하면 어떻게 돼요? 네, iy는 마이너스 2x가 되고 세 번째 식을 간단히 하면 iy는 마이너스 2z가 되니까 요거를 두 번째 식에다 대입했더니 이 두 번째 식 그대로 성립했죠. 그래서 이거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우리 무엇을 1로 만드냐면 이 경우도 y를 1로 만드니까 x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2분의 i가 되죠. z도 마이너스 2분의 i가 되죠. 이것을 규격화 시킬 것 같으면 루트 6분의 1 하고서 i 마이너스 2 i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세 개의 고유 벡터를 이렇게 구했습니다. 그래서 람다 1이 2일 때의 고유 벡터, 람다 1이 1일 때의 고유 벡터, 람다 3가 마이너스 1일 때의 고유 벡터를 이렇게 구했으면 어떤 성질을 갖고 있냐면 고유 벡터는 전부 실수라는 거 우리 알았죠? 우리 아까 증명했죠? 허미션 행렬의 고유값은 항상 실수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허미션 행렬의 성질이 뭐였습니까? 서로 다른 고유값에 대응하는 고유벡터는 직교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구한 거 가지고 진짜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A1, A2를 한번 곱해 보겠어요. 그래서 A1 대가 A2 했더니 어떻게 됩니까? 여기 대가를 만들면 마이너스 i, 1, 마이너스 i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걸 곱했더니 어떻게 돼요? 0 되죠. 0 된다고 하는 것은 직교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거, 첫 번째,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0 되죠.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도 0 되죠. 자, 이렇게 하면 전부 0 되는 것을 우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허미션 행렬의 성질 전부해서 8가지를 했는데 그 중에 6가지는 간단히 증명했죠. 그리고 일곱 번째와 여덟 번째는 허미시안 행렬의 고유값과 고유 벡터에 대한 것이죠. 고유값은 전부 실수이다. 그리고 서로 다른 고유값에 대응하는 고유 벡터는 서로 직교한다라고 하는 중요한 두 가지 성질을 우리가 이제 증명을 했습니다. 자, 이 성질들은 사실은 이런 행렬은 특히 허미시안 행렬은 어디에서 아주 광범위하게 이용이 되냐면 양자역학에서 이용이 됩니다. 이 성질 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이 공부를 하는 것은 양자역학 공부할 때 아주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허미션 행렬의 성질은 여기서 마치고 우리 다음번에는 유니타리 행렬의 성질을 가지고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